안녕하세요, 첼붕입니다. 티티에스 목소리를 바꿔달라는 분들이 계셔서 바꿔봤습니다. 좀 괜찮은가요? 부족한 부분들이 많은 채널이니 앞으로도 댓글로 많이 지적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팰리스전을 분석해 볼 텐데요. 클럽 월드컵 우승에다가 좋은 이적시장, 프리시즌까지 알차게 보냈기 때문에 경기 결과가 조금은 아쉽게 느껴질 수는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조금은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경기를 보는 내내 답답했지만 테스트를 해봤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좀 편해지더라고요. 전문적이지는 않지만 그냥 얘는 이렇게 바꾸나 하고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술적인 부분을 살펴본 다음 최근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이적시장에 대해서 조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경기는 토신이 빠진 상황이었습니다. 경미한 부상이라고 했지만 현재 코릴도 부상인 상황이라서 가운데 스위퍼를 누가 설지 걱정이었는데 아챔퐁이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챔퐁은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챔퐁 패스미스 남발하고 마테타한테 아예 밀려서 아무것도 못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어린 친구고 애초에 주포지션이 아니었어요. 좀 가혹한 선발전이었죠. 게다가 상대는 마테타입니다. 아챔퐁도 백구십 센티미터로 키가 크지만 마테타는 피지컬이 남다르죠. 일군 경험도 많고요. 그럼 아챔퐁은 그렇다 치고 첼시는 왜 힘을 못 쓴 거냐고 물어보신다면 일단 빌드업이 좀 박살났습니다. 우선 팰리스가 첼시의 빌드업 시작점인 삼 위 라인을 너무 잘 틀어막았어요. 쿠쿠레야가 사르를 끌고 들어가면서 빌드업을 좀 편하게 만들어주려는 움직임을 가져갔음에도 불구하고 마테타가 압박을 잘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와튼과 휴즈까지 압박이 들어오다 보니 빌드업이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럼 롱패스로 뚫는 방법이 이상적인데 그러기엔 선수들이 너무 일 대일로 물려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아챔퐁이 롱패스 퀄리티가 엄청 좋은 선수도 아니고 몇 번 탈압박을 해보긴 했지만 전방으로 이어지기가 어려웠어요. 만약 페드로한테 다이렉트 패스가 많이 들어갔다면 첼시가 순간적인 수적 우위를 점하면서 빠른 역습이 가능했을 텐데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경기가 자연스럽게 밀렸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페드로도 오늘 경기 많이 아쉬운 부분을 보여줬죠. 그리고 찰로바가 오른발이 주발이다 보니 왼쪽 빌드업 자체가 안 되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비판하셨던 기튼스 쪽으로 이어지는데요.
기튼스 이거 하는 것도 없고 역시 믿고 거르는 독일산이다. 진짜 왜 샀냐?
물론 못한 건 맞지만 일단 진정하시고 제가 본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공격 장면을 보시면 기튼스가 왼쪽으로 많이 빠져 있습니다. 최근 마레스카가 프리시즌부터 좌측 파머 우측 엔소를 쓰면서 기튼스 쪽 공간을 좀 열어주더라고요. 아무래도 기튼스가 드리블러 유형이기 때문에 공간을 주고 일 대일 플레이를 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만 이게 다 애매한 상황으로 연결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좌측으로 향한 패스들이 좀 길었어요. 파머가 줄 때도 제임스가 롱패스를 넣을 때도 찰로바가 밀어주는 상황에서도 좀 길다 보니 볼을 늦게 받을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된다면 상대 수비진은 자리를 다 잡은 상태죠. 그럼 볼을 받는 상황에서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데 기튼스가 일 대일을 무조건 제낀다는 보장이 없으니 수비에 막혀서 코너킥으로 이어지는 상황들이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기튼스가 잘했냐?
그건 아닙니다. 기튼스 영입 전에 아쉽다고 평가되는 부분이 동료를 잘 활용하지 못한다는 것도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쿠쿠레야랑 호흡이 좀 안 맞았습니다. 쿠쿠레야가 돌아뛰는 상황에서도 찔러주기보다는 혼자 들어가는 움직임이랑 찔러주는 패스도 좀 아쉬운 선택들이 많았어서 아직은 왼쪽이 시간이 좀 필요하구나 느꼈습니다. 그럼 반대쪽으로 가볼까요? 왼쪽이 힘들어지니 오른쪽으로 빌드업을 진행하는데 여기서는 엔소가 또 발목을 잡습니다. 이번 경기뿐만 아니라 최근 엔소 폼이 좀 심상치 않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잘해준 선수는 맞지만 몸이 많이 무거워 보였습니다. 패스도 잘 안되는 모습에다가 볼터치 자체도 많이 아쉬웠죠. 진짜 뭐 잘못 먹었나 싶을 정도로 폼이 박살이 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십삼 이십사 시즌 유니폼 마킹을 엔소로 했을 정도로 애정이 있는 선수인데 빨리 폼 회복해서 다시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종합해서 정리를 해보자면 빌드업 시 강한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 잘 풀어나오지 못했고 그러기 위해선 좌우측으로 풀어냈어야 했는데 하나씩 구멍이 있는 상황에 팰리스의 완성도 있는 중원 간격으로 인해 첼시가 많은 걸 해보지 못하고 경기가 마무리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에스테방, 산토스, 찰로바 이 세 명이 홈런을 날린 게 크다고 생각될 순 있지만 그냥 사고였다라고 생각하고 넘기고 싶습니다. 저희는 아직 갈 길이 멀잖아요. 앞으로 더 잘하면 됩니다. 이제 시작이니까요. 그리고 하토를 한번 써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이가 어리다고 하더라도 일군 경험이 많고 좌토퍼, 인버티드 다 가능한 인재니까요. 그럼 아쉬운 경기를 뒤로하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적 시장을 좀 살펴볼까요? 우선 로마노에 의하면 가르나초가 첼시로 온다고 하는데 이건 너무 짜치는데요. 가격 협상이 좀 안 되는 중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맨노에 의하면 아스톤빌라가 현재 잭슨 영입을 검토하고 있으나 높은 이적료 때문에 어려울 것이라고 보고 현재 시몬스 영입을 위해서 이야기는 마쳤지만 은쿤쿠와 잭슨을 내보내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일티어 온스테인 형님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현재 라이프치히와 첼시 간의 은쿤쿠 이적사가에 관해서는 이야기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다. 하지만 아직 근접하지는 않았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현재 내부에서도 좀 논란이 있는 상황인데요. 마레스카는 새로운 센터백을 원하고 보드진은 현재 선수단에 만족한다는 뉘앙스를 서로 풍기고 있습니다. 저도 첫 경기를 보기 전까지는 보드진 편이었습니다만 아챔퐁과 찰로바를 믿고 가기에는 확실히 불안해 보입니다. 과연 첼시는 어떤 영입을 더 진행할 수 있을까요? 이적시장 마감 전까지의 일정들은 잘 치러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만족스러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